안녕하세요. 가정행복코치 이수경입니다. 오래전에 노인들을 모시고 단어 빨리 맞추기 퀴즈를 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는데요. 칠십 대 노부부가 나오셨는데 할아버지가 천생연분이라는 단어를 설명하면서 할멈 할멈 우리 사이를 뭐라고 하지? 하고 물으니까 할머니가 대뜸 왼수! 하니까 할아버지가 아니 이 할망구야, 우리같이 오래오래 부부로 사는 거 두 글자 말고 네 글자 하니까 할머니가 평생 왼수라고 답하는 걸 듣고 배꼽을 잡은 적이 있었는데요. 왜 많은 부부들이 천생연분이나 돕는 배필이 되지 못하고 평생 왼수가 돼버렸을까요? 거기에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결혼에 관한 비전이 없기 때문입니다. 비전이 없는 이유는 원가정의 부모님들의 결혼 생활이 그렇게 모범적이지도 원만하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의 그런 결혼 생활을 삼십 년 동안이나 지켜본 청춘들은 결혼해봐야 뭐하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저렇게 살 거면 왜 결혼했어? 에이, 나는 혼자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들죠. 둘째, 그럼에도 나이가 차니까 성호르몬 때문에 그리고 동화의 환상 때문에 결혼만 하면 잘 살 줄 알아요. 눈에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아무 준비 없이 덜커덕 결혼하고 덜커덕 임신하고 덜커덕 아이가 태어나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애 키우는 겁니다. 소위 덜커덕 인생이죠. 셋째, 우리가 결혼할 때 혼수로 두 개의 보따리를 갖고 갑니다. 바로 원가정에서부터 갖고 온 습관 보따리와 정서 보따리예요. 더러는 좋은 습관, 긍정적 정서도 있지만 대부분 나쁜 습관, 부정적 정서, 즉 상처 보따리예요. 그런데 결혼하는 순간부터 그 두 개의 보따리를 끊임없이 배우자에게 던지면서 투사 내지 전이시킵니다. 당신이 내 습관대로 해. 당신 나 좀 이해해줘. 라고 하면서 말이죠. 상대는 가만히 있나요? 무슨 소리야. 당신이 내 스타일대로 해야지. 당신이 먼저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돼? 라고 방어하고 공격하지요. 그게 바로 결혼 생활이에요. 그게 지난번에 살펴본 결혼의 과정이에요. 갈등의 확산과 위기의 시작이지요. 넷째, 화해와 회복의 롤모델이 없다는 겁니다. 원가정의 부모님들이 갈등하고 위기를 겪는 것은 많이 봤는데 화해하고 회복하는 모습을 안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부모님께 학습받은 대로 결혼 생활을 하는 겁니다.
부부싸움 자주 하는 부모를 둔 자녀들이 결혼하면요, 부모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싸워요. 부모들이 폭언했으면 그들도 폭언하고, 기물을 부수고 폭행을 했다면 그들도 똑같이 부수고 폭행합니다. 그리고 대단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혼한 부모를 둔 자녀들이 결혼해서 갈등이 생기면 이혼 얘기가 쉽게 빨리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분들의 이혼율이 그렇지 않은 부부들보다 무려 네 배나 높습니다. 부모님은 모든 면에서 자녀의 스승이지만 특별히 결혼 생활에 관한 한 최고의 스승이죠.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결혼 생활을 하든지 자녀에게는 백 퍼센트 학습된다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자, 부모님의 결혼 생활이 원만하지 않았다면 결혼하기 전에 좀 배우고 결혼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배울 생각을 안 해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배우지 않고 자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하나도 없어요. 운전면허를 따려 해도 학원을 다녀야 하고요. 피아노를 치려 해도 교습을 받아야 하고, 태권도를 배울 때도 도장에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우지 않고 하는 게 바로 결혼이고 육아예요. 그래서 저는 결혼하기 전에 남편 아내 되는 법, 아버지 어머니 되는 법을 미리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국가에서 결혼 면허증을 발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결혼하기 전에 안 배웠으면 결혼하고라도 배워야 하는데 안 배워요. 특히 남편들이 문제예요. 이런 거 배우라고 하면 야, 야, 결혼하고 애 키우는 걸 뭘 배워서 하냐? 그냥 다 떼들면 하는 거지 라고 거들떠도 안 봐요. 인기 프로인 아침마당을 누가 보나요? 아내들만 봐요. 남편들은 볼 생각을 안 해요. 꼭 시간대 때문이 아니에요. 아내가 아침마당 보고서 배운 대로 좀 해보려고 해도 남편들이 도대체 호응을 해줘야 말이죠. 결혼은 프로게임입니다. 수많은 학습과 고도의 훈련으로 무장해야 할 결혼이라는 프로 무대에 책 한 권 안 들여다본 아마추어 선수들이 출전하니까 경기가 제대로 풀릴 리가 없지요. 백전 백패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